안녕하세요, 로타입니다. 오늘 크립토 방송 시작하겠습니다. 자, 비트가 좀 난리가 났죠. 자, 지금 보시면은 지금 보시기 편하게 이평선 다, 다 지웠습니다. 자, 여기 지금 내려와서 돌파하고 밑으로 지금 컨펌이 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. 아직 다섯 시간 남아서 좀 지켜봐야 되겠는데요. 아, 그렇게 되면은 이 노, 노란색 이 대평 추세대 이, 이 위에서 돌파해서 컨펌 났었던 거가 다시 내려오는 거기 때문에 downside가 좀 상당히 열리게 될, 아, 가능성이 있습니다. 그렇게 되면은 아, 정말 조심해야 된다. 그러면 저 이 밑에서 컨펌 나면 저는 그 제가 갖고 있는 포지션을 정리할 거냐라는 그 질문에서 아, 아직은 절, 정리하기 힘들다. 그 이유가 일반적이면 정리하는데 지금 이 깃발 패턴 모양이 아직 깨지지가 않았어요. 이게 지금 굉장히 애매한데 이 밑으로 내려와서 종가가 형성이 돼버리면은 깃발 패턴이 이제 깨지잖아요. 근데 그, 만약에 그렇게 되면은 저는 아마 포지션을 던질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이 깃발 패턴이 떠, 이 깨지지 않는 상황에서 아, 이게 지금 페이크인지 아닌지에 대해서 지금 판단할 길이 없어요. 그래서 이 깃발 패턴이 무너져야지 저는 아, 제가 갖고 있는 포지션을 던질 것 같다. 제가 수이가 지금 한 마이너스 오 퍼센트 정도 지금 손실이 나고 있고, 아, 버추얼도, 버추얼도 뭐 그 정도 나고 있을 것 같은데, 일단, 아, 그거 두 개는 제가 뒤에서 지금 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그, 이런 식으로 작도 한번 해볼까요? 이게 작도가 이렇게 아트의 영역이어가지고 뭐 정확지도 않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, 이런 식의 작도가 가능할 수도 있기 때문에 아, 그렇게 되면 지금 한 번 치고 두 번 치고 세 번 친 거잖아요. 그래서 여기서 지금 반등을 줄 여지를 배제할 수가 없다. 그래서 저는 아, 무조건 이 부분이 무너지는 거를 봐야지 탈출할 수 있을지 없을지 그 결정을 할 수가 있을 것 같다. 이렇게 말씀드릴 것 같습니다. 근데 이 부분이 무너지더라도 요런 포인트들이 다 저항 포인트예요. 그래서 어, 저는 이 부분이 무너지면은 요거 그 저항 맞고 반등 줄 때 빠져나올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거 줄 때 그, 이렇게 내려와 버리면 이미 손실을 너무 많이 얻어마신 후에 내려온 게 되잖아요. 저희가 이 확인은 되겠지만 뭐든지 완벽한 시스템이 없습니다. 이제 확인이 되면 그 손실폭이 더 커져 버리는 거죠. 아, 다만 그랬을 때 요런 저, 저항 포인트들이 있기 때문에 한번 맞아주, 맞아주고 이렇게 retest 맞고 튕길 때 그때 빠져나온다. 뭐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근데 만약에 여기서 이제 이게 뚫리지 않고 여기서 막아준다, 위로 올라준다, 그렇게 되면은 아, 아직까지는 다시 이 위로 이 패턴이 깨지지 않는 이상 아, 갈 가능성을 아, 좀 살려, 뭐 살려져 있다. 그런 가능성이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제가 그 계속 이 차트가 우려스럽다고 저번에도 그랬었던 이유가 결국 이 유에스디티 도미넌스 차트에서 볼륨을 봤을 때 이 볼륨이 엄청 증가하고 있는 거가 딱 눈에 보이잖아요. 그래서 어, 이런 그 이 볼륨이 이제 크게 여기서부터 증가하고 있는 걸 봤을 때, 아, 이게 좀 위로 올라갈 것 같았습니다. 그래서 이게 올라간다고 하는 건 시장이 하락하는 거죠. 그럼 제가 지금 왜 또 팔, 팔기가 굉장히 좀 애매하냐. 지금, 아, 손절을 하고 뭐 숏을 들어가야 되냐라는 관점에서 아직 절대 아니다. 왜냐면은 지금 이 부분을 맞았기 때문에 이 부분이 돌파가 되면은 좀 다른 얘기예요. 돌파돼서 컨펌이 돼버리면은 추가 하락이 훨씬 더 어, 예상이 되는데 지금 여기 맞고 한번 튕길 수가 있기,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아, 그러니까 이런 그 저항 포인트에 오, 왔는, 온 상황에서 아, 이 포지션을 정리할 필요는 없거든요. 그래서 요거가 그 저항이 걸리는지 아니면 이게 돌파가 되는지를 확인을 하고 아, 저는 이제 그 입장 정리를 할 것 같다. 뭐 이런 말씀 드립니다. 그래서 사실 여기서 거래량 터져 나갈 때 갖고 있는 포지션을 다 던져버릴까 말까 되게 고민을 많이 했어요. 그래서 많이 했는데 아, 어쨌든 이제 비트가 이게 그 긴 윗꼬리 캔들 딱 뜨고 나서부터 계속 좀 그 아, 위험해 보였는데 결국 큰 그림으로 봤을 때는 계속 옆으로 다지고 있는 게 아니냐. 그리고 또 이제 주봉으로 봤을 때는 주봉으로 봤을 때는 이쁘게 다져지고 있는 상황이었었기 때문에 이거를 그, 아, 그 처리를 하지는 않았는데 한번 그 좀 지켜보려고 했는데 좀 이렇게 하락을 주는 거 보니까 이게 그 이 주봉 기준으로는 아, 만약에 종가가 막 이런 식으로 그 뭐 이틀 아직 남았는데 마무리가 된다고 하면은 이게 그, 아, 상승 깃발형 패턴이라고 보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. 이게 좀 그 깃발 패턴이 좀 깨졌기 때문에, 그러니까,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게 옆으로 이쁘게 가다가 이런 식으로 큰 그 음봉이 하나 나왔기 때문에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거는 그 장대 양봉 안에 있는 인사이드 바 패턴이니까 여전히 그 이 깃발 패턴은 아니지만 인사이드 바 패턴 자체는 살아있다. 이렇게 봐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요 포인트가 확인되기 전까지는 어떻게 되기 확인, 요, 요거랑 유에스디티 도미넌스 요 그 저항 걸린 이, 요 포인트로 인해 가지고 그 부분들이 이제 그 돌파, 여기가 돌파 당하는지 여부가 확인되기 전까지는 아직 그 포지션을 어떻게 그 정리하기는 되게 어려운 상황이다. 그래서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, 사실 뭐 지금 저는 이제 손, 손실이 그, 그 크게 나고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자, 그때 그, 아, 저희가 진입을 했었었던 거 돌파할 때 여기서 그 스탑 걸리면서 익절하고 나왔고, 내려줄 때 여기서 한번 들어갔습니다. 그러고 나서는 제가 여- 그 여기서 좀 약간 단타 플레이를 해가지고 평단 좀 낮춰놓긴 했는데 그거는 그냥 시, 그 신경 쓰지 마시고, 그 다음에 이 차를 제가 아, 요 밑에서 들어갔다고 마- 들어가겠다고 말씀을 드렸는데, 아, 그때 업비트 이슈로 인해서 사실 이렇게 팍 그 내려줄 때 이때 들어가려고 했는데 못 들어갔어요. 그러고 나서 이제 큰 상승을 줬다가 하루 만에 아, 다 반납을 하면서 쭉 내려줬습니다. 그래서 어, 나머지 포지션도 제가 그 여기서 들어가려고 딱 봤는데 저번에 취소하려고 그 포지션 취소하려고 했었었는데 그 정기 점검 때문에 취소가 안 됐었더라고요. 그, 그 갖고 있었던 포지션 자체도. 아, 그래서 제가 체결이 여기서 들어가려고 하던 거가 여기서 들어가 저 버렸습니다. 그래서 아직까지는 그래도 마이너스 오 퍼센트고 요 그 노란색을 제가 새로 그은 거예요. 그래서 요 추세선. 그래서 지금 엄청나게 많은 아, 이 아, 선들이 여기서 지금 중첩되고 있는 걸 보, 보실 수 있죠. 그래서 이런 거 봤을 때 이 포인트가 굉장히 강력한 지지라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절대 던질 수가 없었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이 부분 지금 그 지지 받고 지금 올라온 상황입니다. 근데 아, 이게 버텨줄지 안 버텨줄지 모르겠어요. 제가 생각하고 있는 수이 시나리오가 아, 두 개입니다. 여기서 방어가 돼가지고 위로 다시 좀 올려주는, 주면, 주게 되면은, 아, 그러면은 그냥 뭐 약간의 익절 해가지고 빠져나오는 방법이 하나가 있고, 아, 지금 보면은 지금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있으니까 타임 카운트대로 가면은 두 번 더 내려줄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만약에 이게 돌파가 돼버린, 두 번이가 파박 내려버리면은, 그러면 이 내려줬을 때 이 retest 줄 때 빠져나옵니다. 그러니까 retest 줄 때 빠져나오면은 아, 그것도 한 마이너스 오 퍼센트 정도 될 것 같아요. 근데 내려준 다음에 이게 또 돌파가 안 되고 옆으로 가기 시작한다. 그러면은 그럼 그러면 이제 사, 이 매도하지 않고 지켜봐야 됩니다. 이게 이 패턴이 아, 그 하락기 발령 패턴이 완성이 되는 건지 아니면은 아, 옆으로 가다가 위로 올라가는 건지 그거를 아, 확인하려고 하면은 최소한 삼, 사 일은 있어야 돼요, 캔들이. 그래서 만약에 옆으로 가기 시작한다 하면은 그 패턴 초, 초반에 옆으로 몇 번 갔다고 섣불리 판단할 필요 없이 좀 지켜봤다가 대응하면 됩니다. 근데 지금으로서는 아, 어쨌든 여기서는 지금 절대 팔 수 있는 타이밍은 아니다. 그래서 돌파당, 돌파된 거 확실히 확인하고 retest 줄 때 나온다든지. 그러니까 최악의 상황은 돌파당했는데 retest 안 주는 거예요. 그, 그, 그럴 경우는 조금 빨리 손절한 다음에 밑에서 다시 진입한다든지, 그게 이제 최악의 상황인데, 아, 그래서 저 지금 가능한 모든 시나리오를 다 염두를 해두고 있는 거잖아요. 근데 일단은 그, 아, 그, 어떤 식으로 가격이 움직이냐에 따라서 대응책은 지금 다 좀 준비를 그 생각을 해둔 상황입니다. 그래서 <clears throat> 자, 수이 같은 경우는 그, 그 포지션이 그렇고, 참 수이 얘기했으니까 이 한번 봐야죠, 수이. 그래서 자, 보시면은 이 삼 번 하우스 룰러가 지금 수성입니다. 그래서 수성, 이 수성이랑 이 수성 잘 봐야 되는데, 아, 이, 이 수성이 이 태양에 가까이 있으면은 이거 combust라 그래가지고 이 행성에 굉장히 안 좋은 영향이 갑니다. 근데 예외가 있는데 수성이랑 아, 이 태양이랑 완전 이렇게 그 딱 정합치가 됐을 때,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예를 들어서 일 도 차이로 이런 식으로 일 도 차이로 합치가 되게 되면은 이거는 예외적으로 엄청나게 좀 그 행성의 힘을 키워주는 그 좋은 아, 이 만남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걸로 인해서 뭐 그 요런 한번 움직임이 한번 위로 싹 올려주는 움직임이 나왔었던 거 아닌가라는 그런 상상도 해봅니다. 근데 기본적으로 지금 이 수성도 이 태양으로 인해서 안 좋은 영향을 받고 있고, 그 다음에 이 금성 좋은 영향이 더블로 있었었던 그 이 탄생 차트의 금성이랑 그 다음에 이 그 지금 움직이고 있는 아, 이 금성이랑 <clears throat> 이 여기서 하-, 만났던 합이 이제 그 깨지면서 요거가 넘어가 버렸죠. 그래서 이 좋은 효과는 끝났고, 아, 이, 이 안 좋은 효과를 계속 주고 있는 이 화성, 이 나 안 좋은 이가구를 지금 만나고 있는 화성이 만나가지고 이 만나면서 큰 하락을 줬는데 지금은 일 도 차이로 좀 벌어진 상황입니다. 그래서 요거, 요거가 많이 벌어지면 벌어질수록 이 힘이 떨어지는데 아직 일 도 차이는 영향권 안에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. 그래서 이거 해소되려고 하면 저번 방송 때 한 일주일 정도 걸린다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완전히 해소되려고 하면 이, 이 다음 사인으로 이거가 넘어가 버려야 됩니다. 그래서 이 도 차이도 상당히 강한, 강한 영향이고 삼 도 차이까지는 보통 이, 삼 도 차이까지는 영향이 상당히 좀 강하게 작용을 한다, 이렇게 이해를 해주셔야 되고, 사 도 차이 이 정도 이제 팔월 육일 정도가 되, 되면은 영향권에서 좀 벗어나기는 한데 완전히 벗어나려고 하면 저기 저거 넘어가 버려야 되, 되는 거죠. 그래서 팔월 뭐 육일부터 어 이제 넘어갔으면 없어졌으면 영향 페어링 깨졌습니다. 그래서 <clears throat> 팔월 육일부터, 아 죄송합니다. 이게 그때부터 이제 좀 그 한 삼, 사일 지나야지만 이 안 좋은 영향권에서부터 좀 벗어날 수 있을 것 같다. 그렇게 되면 이 컨디션이 좀 좋은데 문제는 저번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미장이랑 비트가 그때 살아있느냐, 그게 좀 제일 문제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자, 비트가 그때까지 버텨줘야 되는데 그 비트가 못 버티면은 이 코인들이 아무리 좋은 그 컨디션에 있다고 하, 한다고 하더라도 아, 좀 덜 하락하는 정도로 그냥 마감이 되는 거고, 어, 그렇습니다. 그래서 어, 제가 좀 두서없게 막 이것저것 얘기하고 싶진 않은데 일단 몇 개만 코인 보고 미장을 보고 그 다음에 오늘 방송 마무리하겠습니다. 자, 수이를 받고 그 다음에 제가 갖고 있는 포지션 버추얼을 보시죠. 저도 지금 차트를 계속 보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. 자, 저희 그때 보-, 여기서 눌렀을 때 여기서 들어갔죠. 그래서 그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, 이 상태로 이제 가격대가 갈 때 요거 내려줄 때 여기서 절대 들어가면 안 된다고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. 이 너무 위에서 좀 다졌었고 이렇게 크게, 그리고 아 요거가 지금 여러 번 그 이렇게 치지는 않았지만은 아 이 가격대가 너무 이 위에서 좀 많이 움직였기 때문에 이게 쉽게 뚫릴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그 전까지는 크게 하락을 준 적이 없었기 때문에 절대 여기서 리스크, 리스크 관점에서는 여기서 들어갈 수 없는 거였고, 내려준 다음에 다지기가 충분히 완성이 되기도 전에 바로 하락을 꽂아줬습니다. 그래서 어, 여기서는 이제 드-, 왜 여기서 들어가는지 이유가 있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이게 단기 이중바닥에서 이제 첫 번째로 들어갔다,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, 좀 돌파 시도하고 어, 잘하면 컨펌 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다음번 그 이 버추얼 들어가는 거 여기라고 말씀드렸죠. 그래서 이 추세선 상단에서 이, 그 두 번째 포스, 포지션 들어가면은 물타기가 들어가면 되고, 이게 무너질 경우에는, 이게 무너질 거-, 경우에는 저번 방송에도 얘기 하-, 그 드렸었던 것 같은데, 요, 요, 이 매물대랑 이 피봇들이랑, 아, 이 중첩되는 요런 포인트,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이 중간선 뭐 요런, 요런 포인트나 아니면 이 아예 이 밑에 이 이중바닥이나 요런, 요런 이중바닥이나 이런 곳에서 그, 그 마지막 포지션을 좀 자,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<clears throat> 일단 일 차 포지션은 지금 거의 손실이, 제가 이거는 그, 그 버추얼은 바이낸스로 사가지고 바이낸스 마진 어카운트로 사, 샀기 때문에 지금 정확한 계산이 안 보여져요. 지금 얼마큼 손실이 나오고 있는지. 요것도 한 사, 그 사, 사 점 오 퍼센트 정도 지금 손실 구간입니다. 이 손실이 사 점 오 퍼센트 나면 절대 물타기 하면 안 됩니다. 손실이 최소한, 최소한 십 퍼센트 이상 벌어져야 돼요. 보통 전 주식은, 아, 이 물타기, 물타기를 안 하고 한 번에 샀다가 한 번에 빠지는, 아, 그런 그 전략도 있고, 아, 이게 그 타점이 좀 명확하지가 않고 뭐 불확실한 그 포인트가 많을 때는 분할 매수 타법으로 하는 전략이 있는데, 저는 이제 분할 매수 타법 전략으로 갈 때는 아, 손실이 보통 주식에서는 최소한 십 퍼센트 이상 벌어져야 된다. 근데 코인 같은 경우는 변동성이 더 심해가지고 사실 십 퍼센트 더 이상 벌어져야지 들어가는 게 더 안전할 수도 있어요. 근데 미니멈이 십 퍼센트다. 그래서 십 퍼센트 이상 안 벌어졌는데 물타기를 하게 되면은 그 리스크 노출은 두 배가 되면서 아, 이 평단 조절되는 그 조정이 충분히 안 돼요. 그래서 어, 나중에 추가로 물타기 해야 될 경우에는 돈이 거, 그때부터는 거의 두 배씩 들어가게 되고, 그다음 평단 조정도 잘 안 되고, 그래서 큰 낭패를 보게 됩니다. 그래서 어쨌든 이 물타기 하는 게 예상과 다르게 흘러갔을 때 저희가 어쨌든 이제 플레이 해가지고 빠져나와야 되잖아요. 손실을 최소화한다든지 아니면은 원금이든지 아니면 그, 그, 이, 이득, 그, 그니까 수익을 약간이라도 내고 빠져나오, 나오려고 그 리스크 hedging 차원에서 이렇게 하는 거기 때문에 손실 규모가 최소한 십 퍼센트 이상 벌어졌을 때 물타기 해야 된다. 절대 그 전에 물타기 하면 안 된다. 뭐 이런 말씀 드립니다. 이, 이거를 그 안 해보신 분들이 계속 시, 그 초심자들이 실수를 하는 포인트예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코인 같은 경우는 그래도 한 십오 퍼센트, 이십 퍼센트 손실이 벌어졌을 때 물타기를 하는 게 더 적절하지 않나. 십 퍼센트도 사실 너무 그 짧게 잡은 거다라는 이 변동성이 더 시-, 주식보다 좀 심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<clears throat> 여기서 근데 이제 이 테크니컬 포인트가 여기서 있으니까 이렇게 내려주면은, 그러니까 여기서 저희가 진입을 했으니까 한 십칠 퍼센트 정도 손실이 났을 때, 요런 십칠, 십팔 퍼센트 손실이 났을 때 이 포인트가 딱 들어가게 되면은 저번에 들어갔던 그 거만큼 들어가게 되면은 거의 뭐 이 그 손실폭이 한 칠, 팔 퍼센트로 확 줄어들게 되거든요. 그럼 거기서 이제 한두 번만 딱 올려줘도 바로 양전돼가지고 나올 수가 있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일단 그 지금은 좀 그 맘 편히 지켜보고 있으면 된다. 뭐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. 그래서 사실 분할 매수 타법으로 들어갔을 때는 첫 포지션 잡았을 때, 아, 되게 괜찮다고 생각을 하- 한 경우에 하락을 주면 오히려 더 좋을 때도 있어요. 이게 심리적으로. 아, 내가 풀 포지션이 지금 못 들어갔는데 여기서 한 번 더 주면은 아, 평단을 좀 더 낮춰가지고 비중이 더 높아, 높여서 잘 들어가겠다라는 그런 이상한 심리가 있을 때도 있습니다. 그래서 어쨌든 아, 요런 상황에 대비해서 지금 분할 매수 top up으로 좀 가고 있는 거고, 솔라나 제가 요거 그 하락 깃발형 패턴 뜨면서 다른 코인들에 비해서 훨씬 좀 안 좋아 보인다고 말씀드렸죠. 그래서 다른 것도 다 하락하지만 솔라나 하락이 좀 그, 아, 좀 가파르게 좀 됐습니다. 그래서 지금 여기서 팔아야 되냐는 그, 그 질문에 대해서는 지금, 지금 파시면 팔, 되게 어, 저는 이제 추천드리지 않는다. 여기 지금 굉장히 강력한 지지선이고 여기서 이걸 뚫으면서 패렉이 쳤기 때문에 무-, 물론 저희는 이제 솔라나 포지션이 없잖아요. 솔라나 당연히 모양이 안 좋았으니까 솔라나 들어갈, 이, 들어갈 필요 있, 솔라나 포지션 잡고 있을 이유가 없었습니다. 그래서 솔라나 저희가 진입을 하진 않았어서 솔라나에 대한 노출은 없는데 혹시나 가지고 계신 분들 <clears throat> 있으면은 참고하시라고 말씀드립니다. 그래서 하락 깃발형 패턴 뜨고 이게 돌파하면서 이거는 이 위에서 다졌기 때문에 그냥 푹 뚫리, 뚫려버리잖아요. 이런 건 절대 지-, 그 지지가 될 수가 없습니다. 근데 어쨌든 벽 하나 뚫리고 그다음에 이, 이 피보나치 이 오, 이 회귀, 회귀 포인트 그 뚫리고 그다음에 이 포인트 지금 맞고 지금 튕겨 오르는 상황인데, 아, 요로 이게 강력한 그 지지선이라는 걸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아, 여기서 지금 매도하는 거는 좀, 아, 아닌 것 같다. 저는 차라리 나오실 거면은 여기서 한번 반등 줄 때 나오시던지. 근데 아, 모든 게 완벽한 게 없으니까 만약에 여기서 이제 지지를 못 받고 한번 코인이 막 폭락을 하면서 한 두 번 정도 팍팍 준다 그러면 이제 타임 카운트가 완성되잖아요. 그럼 그때 가서는 아, <clears throat> retest 줄 때 아, 매도한다든지. 근데 최악의 경우는 이제 retest가 안 일어날 수가 있으니까 아예 그냥 스탑을 막 요런 식의 자, 이런 포인트에 잡아두는 것도 방법이에요. 그래서 근데 그렇게 됐을 경우 이게 좀 흔들리면서 이게 뚫어버리고 다시 위로 갈 그 리스크는 존재한다. 근데 아, 말씀드린 것처럼 앞서서 아, 완벽한 시스템은 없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그렇게 털리게 되면은 아, 다시 아, 거기서 재진입을 하게 될지 아니면은 아, 그 일단은 그냥 빠져나올지 그거에 대한 판단이 돼야 되는데, 다시 이게 터, 털렸을 때 다시 재진입 올라갈 것 같으면 다시 재진입을 하면 되는데, 아, 문제는 이게 이거를 차트를 계속 쳐다보지 않고 있는 이상 그거 그, 그 놓쳐버릴 리스크가 있다. 그것도 아, 다른 뭐 업무를 보다가 그런 걸 이제 놓쳐버릴 업무 리스크가 있다. 그래서 그런 게 이제 <clears throat> 잘 managing 하실 수 있으면은 그런 식으로 하셔도 될 것 같다. 뭐 그렇습니다. 제가 좀 말이 많아서 좀 빠르게 가겠습니다. 자, 니어 같은 경우는 아, 요거는 진짜 그 좀 안 좋습니다. 요거는 저는 아, 주요 지지 이 포인트가 이렇게 딱 보이진 않아요. 무슨 뭐 피보나치 회귀 포인트 그을, 그을 수는 있겠지만 그리고 뭐 이런 식으로 굳이 이렇게 지지하려고 하는 선 이렇게 만나면 여기 이미 돌파해버렸죠. 그래서 아, 밑에서 이제 컨펌이 나버리면은 이것도 이제 큰 의미가 없습니다. <clears throat> 니어 상태가 좀 안 좋아 보입니다. 자, 이 그 링크는 전에 제가 예전에 말씀드린 것 같은데 여, 여기까지 내려와야지 아, 진입 가능합니다. 여기 내려오면은 진입할 만하다. 리플은 여기 지금 잘 방어를 해주고 있습니다. 여기 뚫리면 그 다음 레벨이 여기인데 저도 저는 여기서 당연히 들어갈 수 없고 리플 여기서 여기까지 내려와야지 리플 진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도지는 좀 애매합니다. 도지는 좀 애매한데 제 생각에는 그래도 이 육일팔까지 그 오면은 여기 뚫리는 순간에 이, 요, 요런 포인트 영 점 일구칠일팔 막 요런 포인트에서는 조금 일 차 포지션 좀 진입을 해도 될 것 같아요. 저도 진입할지 안 할지 모르겠지만 한번 좀 그것도 모르겠습니다. 알람 세팅. 자, 좀 그 방송이 생각보다 좀 길어지고 있어서 좀 짧게 하겠습니다. 자, 그 미장은 보시죠 이제. 자, 요거 이제 그 이 전 고점 계속 돌파하면서 갈 때 결국 이 밑에서 올라오고 있는 추세대, 그리고 요, 요런 거, 이 중첩되는 구간들이죠, 여기가. 그래서 이 밑으로 여기 맞, 맞고 그 retest 주고 이제 하락할 가능성이 높다고 말씀을 드린 바 있는데, 잘 보시면은 요 차트도, 이 노란색 차트도 아, 어쨌든 제 말이 되게 그리려고 했는데 이게 오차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정확하게 이제 어떤 게 이제 정확하냐라고 했을 때 여기서 지금 하락을 그 줘, 줬기 때문에 이거를 최적화 시키면은 사실 이게 맞, 맞는 거죠. 그래서 아, 요거는 이제 사후적으로 약간 adjust가 되는데 어쨌든 이 retest 했을 때 하락 주는 거는 좀 맞았고 그 이 전조 증상이 여기서 계속 나타나고 있었죠. 그래서 제가 요새 코인을 집중적으로 말씀드리면서 이 미장을 그 말씀을 좀 안 드렸는데, 자, 여기서 이게 왜 전조 증상이냐라는 그 관점에서 좀 말씀드리면 아, 갭상승했다가 하락으로 마감하고, 여기서도 개미들이, 개미들은 장 초반에 많이 삽니다. 그래서 개미들이 막 이렇게 사면은 기관들이 패대기 칩니다. 여기서도 샀다가 <clears throat> 개미들이 들어 올렸다가 그 기관들이 다 팔아가지고 패대기 쳤, 쳤고요. 여기서도 계속 그 계속 하락을 줬습니다. 그래서 이것들이 이, 이미 이 세 캔들에서 연속해가지고 음봉이 개미들이 사는 거를 이용해가지고 기관들이 덤핑하는 게 좀 어느 정도 보였고, 이거 나왔을 때는 엄청 확실해졌죠. 확실히 장대 음봉 나오고, 이게 약간 조금만 더 됐으면 이게 이걸 그 영어로는 engulfing 아 예, reverse candle candle이라고 그러고, 이 한국말로는 하락 장악형 캔들인데, 이 engulfing candle이 이, 이 캔들이 아, 이 추세의 하락을 보통 시그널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보통 이게 더 큰 경우도 있는데, 아, 조금 상대적으로 좀 작긴 한데 그래도 이거 자체가 좀 하락 그 지금 얘기해주는 캔들입니다. 그래서 그 갭, 갭 하락했죠. 그래서 어, 자, 다음 주에는 다시 한번 좀 반등 줬다가 내려갈지 아니면 여기서부터 계속 내려갈지 좀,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아, 일단 일 차 지지 포인트 여기가 될 것 같아요. 이게 전 고점이었어. 이 그 관세 막 이슈, 뭐 코로, 그 트럼프가 대통령 된 다음에 폭락을 주기 전까지 그 있던 전 고점 그 자리입니다. 그래서 어, 제 생각에는 그 이 다음 주에 여기서 이제 하락을 이 미장이 주면은 이 코인장에 영향이 갈 수도 있으니까 잘 봐야 될 것 같아요. 어쨌든 그 자, 오늘 좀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했는데 오늘 방송을 여기까지만 하고, 아, 주말 사이에 또 제가 좀 큰 움직임이 있으면은 아, 방송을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밤 되시기 바랍니다.